부모님과 어떤 사이인가요?
어, 부모님과는 친하, 어떨 땐 친하고 어떨 땐 안 친하고 잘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조금은 어려운 존재입니다.
음, 부모님 약간 제 항상 말하는 게 있는데, 제 정신적 지주입니다. 약간 제 많이 내면적으로 흔들렸을 때 어떻게 감정 컨트롤하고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를 계속 옆에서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이라서 많이 제가 의지하고 그분들 덕분에 지금 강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
부모님과 대화를 얼마나 자주 하는 편인가요?
어, 부모님과 매일매일 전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. 그리고 주말마다 집에 갈 때마다 저녁 먹으면서 뭐 과일 먹으면서 대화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어, 네, 부모님이랑 그냥 친구처럼 수다도 떨고 카페도 가고 그렇습니다. 밥은 먹었어? <laughs> 밥 뭐 먹었어? 나 밥 먹었지. 아까 회의하고 빨- 시간이 좀 없기는 했는데 고등어 먹었어. 고등어 밥. 그 집에 맛있겠다. 집에 가고 싶다. 절 나를 키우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이 있다면 많겠지만 아, 엄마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어?
는 효빈이가 태어났을 때겠지. 어, 새 생명이 탄생했을 때.
음.
그때. <laughs> 그때 너 뭐, 뭐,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막 기뻤지. 가슴 격하게 기뻤던 거지.
음,
생명이 이렇게 태어나니까 감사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.
음.
아빠한테 나는 어떤 존재인가요? 하나로 말하자면?
어, 혜원이는 그렇게 어떤 존재라고 할까? 흔히 그냥 가장 소중하다고 하지만 아빠의 분신? 음, 어, 어, 정말로 뭐랄까 표현을 뭐에 비교할까? 아빠의 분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.
아, 분신?
어.
그렇게 잘 자랐는데 엄마가 잘 키워줘가지고. 그럼 엄마한테 혜빈이는 어떤 존재인지 정의를 할 수 있을까?
뭐 제일 뭐 엄마한테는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지. 내 딸로 이렇게 태어나서 어, 잘 커지고 있으니까 늘 생각 안 할 수 없는 존재고.
이제 나를 키우면서 아빠의 삶은 어땠나요? 나의 아버, 아버지로서의 삶은 어땠는지.
어, 아빠는 그렇게 힘들진 않았는데, 음, 그냥 음, 혜원이한테 뭐 큰 걸 바라면서 키우지 않았고, 그냥 그 매사에 열심히 하는 것을 제일 보고 싶었고, 혜원이가 워낙 그 음악이나 이런데 열심히 하고 재미있어 해서 그거 잘하고 열심히 하는 걸 더 할 때마다 즐거웠지.
그러면 아빠를 생각하면 떠올리는 노래가 있는데
엄마 생각하면서 좀 떠오르는 노래를
같이 준비해봤어.
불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
어, 한번 들어봐. 세상이란 게 제법 춥네요. 당신의 안에서 살던 때보다
모자람 없이 주신 사랑이 과분하다 느낄 때쯤 난 어른이 됐죠.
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 눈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.
Oh, rewind. 돌이킬수록 더 미안. 포기 하나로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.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.
<clears throat> 문득 쳐다본 그 입가에는 미소가 폈지만 주름이 졌죠. <laughs> 사랑해 한 말이 그리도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 눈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. Oh, rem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 안 하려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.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<clears throat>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.
겨울이 와도 마음속에 봄향기가 가득한 건 한결같이 시들지 않은 사랑 때문이죠. Oh, rewind. 짧은 바람 같던 시간 품에 안고 들림없이 네 되어준 당신의 세월. 여길 봐 행복만 남았으니까 잡아요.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.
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이고, 우네, 아빠. 아이고, 아이고, 아, 아, 평소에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미안합니다. 이런 말을 하게 될 날이 올까 있었는데, 네, 사랑합니다.